응, 아저씨하고 놀자. 달려, 손 올라, 손 올라와, 올라와, 옳지. 올라와, 올라와. 옳지, 옳지, 옳지. 올라와. 이렇게 눌러야지. 응? 오늘 엄마 안 왔대? 엄마 안 와서 여기서 엄마 기다리고 있어? 먹이도 잘 먹고 하는데 네가 스스로 밑에 흘린 거 네가 먹을 때 그때 방사시켜 줄 거야. 움직이는 벌레만 먹지 말고 그냥 가만히 있는 사료도 네가 주워 먹을 때 네가 나가야 살아. 아직 주둥이도 애기띠가 있다. 내리끼리 한 거 요거 없어져야 돼. 하여튼 이유 불문하고 잘 먹고 잘 응? 잘 크고 있어. 알았지? 알았냐?